강정사 성수스님의 즉문즉답. 생활 속에서 자신만의 기도를 꾸준히 하세요.
스님, 진짜 쉽지가 않네요. 조바심이 날 때마다 불경 독경을 들으면서 마음을 편하게 다잡으려고 하는데 진짜 안 될 때는 너무 심란해져서 이게 집착이 아닐까 갑자기 불안해지기도 합니다. 또 잠들기 전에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요즘 못하고 있어서 부정 탈까봐 더 걱정되네요.
삼보에 귀의하옵고 이곳 강정사를 찾아주시어 소승과 인연이 된 것에 대하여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. 세상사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네 중생은 집착이 있기 마련이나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스스로 느낄 정도라면 알아차림과 동시에 내려놓아야 하겠으며, 우리네 인생은 나로서 살아가는 수행이라 하루에도 몇 번씩 참을 인을 삼키고 항상 내 마음을 바라보고 되짚어 나가야 하겠습니다. 불현듯 화가 나도 순간 인내하는 사람은 수많은 부딪힘 속에서 조화롭게 어울려 살아가고, 차오른 감정대로 순간 내뱉는 사람은 수많은 어긋남 속에서 남모르게 떠돌아 살아가듯이 결국 내 마음가짐을 따라서 나를 바라보는 세상이 달라지지요. 불경을 듣다 보면 따라할 수 있게 되듯이 나만의 기도는 잠들기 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틈틈이 하면 더할 나위 없음이니 평소 수행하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성장케 하시길 바랍니다. 밝고 행복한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력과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스님 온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.
화청향성법운범패 나의사찰 강정사 성수합장.